여러분, 정말 제가 진짜 죽고 싶을 만큼 너무 힘이 듭니다. BJ나 유튜버로 꼭 성공을 해야 되는데 구독자 수가 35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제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진짜 사람 하나 살린다는 셈치고 제발 저는 무기력해서 일할 의지도 없습니다. 진짜 살아갈 길은 기초생활수급자 밖에 없고요. 기초생활수급자마저도 지금 근로무능력 테스트 통과하기도 힘들고 기초생활수급자 되기도 힘들고요. 여러분 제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희망남미르 아프리카 방송하고 있고요. 이렇게 유튜브도 하고 있고요. 하고 있는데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리고 자주 시청과 후원까지 좀 부탁드립니다. 오늘 방송도 망해서 80풍, 별풍 80풍으론 진짜 할 수 있는 게 적고 술 안주값, 술로 가는 거는 이미 좀 아무도 관심 없고 안 시켜주고 술 자본주의는 아무도 안 시켜주고 과자값만 들어가고 돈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발 도와주세요. 사람 하나 살린다는 셈치고 구독, 좋아요 완료 꼭 부탁드립니다.